자, 이제 본격적으로 일 더하기 일은 영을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증명하기 전에 우리가 좀 알아야 될 내용이 있는데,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배우는 지수 법칙입니다. 자, 이 지수 법칙을 한번 볼까요? 에이엠, 에이엔. 자, 이게 두 개를 곱하면 지수끼리 어떻게 되죠? 이게 더해지죠. 이게 지수의 합 법칙이고, 지수의 M, A의 n승에다, m승에다가 자, n제곱을 하면 A의 엠엔이 되면서 얘는 지수의 지금 곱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에이비에 만약에 n제곱을 하면 A의 n제곱, B의 n제곱 되면서 얘는 지수의 분배가 되는 것이고, 그 다음에 A의 m제곱에다가 A의 n제곱을 나누면 A의 m 빼기 n. 자, 이렇게 이게 지수의 차. 이렇게 지수 법칙 네 가지를 배우죠. 이때 우리가 고이 때 지금 이제 수원 내용이 있는 것은 이렇게 지수가 있을 때 얘를 우리가 이제 밑이라고 하고, 이런 수가 있을 때 얘를 우리가 뭐라고 하죠? 지수라고 하죠. 근데 우리가 지수의 확장이라는 단원에서 이 지수가 고등학교 때는 뭘로 확장이 되죠? 모든 실수로 확장이 되고, 대신 요 밑은 어떻게 되죠? 밑은 양수로 축소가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하나 더 우리가 요 분배 법칙을 할 건데, 요 일이라는 애가 있죠. 일이라는 애는 일의 제곱과 같죠. 일의 제곱과 같고, 또 일의 제곱은 일의 제곱은 요 지수 법칙 일의 제곱에다가 이분의 일을 해도 얘는 일이 되죠. 자, 일은 일의 제곱과도 같고 일의 제곱에 이분의 일을 해도 일이 됩니다. 왜? 일, 요 지수 법칙 이 곱하기 일이 되고, 얘는 다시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 다시 일이 되기 때문에, 따라서 우리는 일이나 일의 제곱이나 일의 제곱에다가 이분의 일을 해도 그건 다 뭐가 된다? 자, 일이 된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. 자, 이제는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더하기 일은, 자, 요 일을 일의 제곱으로 바꿀, 바꿀 것이고, 요 일은 자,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바꾸겠습니다. 자, 자, 얘는 다시 이제는 일로 다시 원상 복귀 시킬게요. 자, 이분의 일을 해도 일이 되겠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의 제곱 여전히 일이죠. 얘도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뭐를 할까요? 자, 이분의 일을 해서 다시 원상 복귀를 시킵니다. 자, 얘는 일에 이 곱하기 이분의 일. 자, 지수법칙가 적용된 겁니다. 얘는 마이너스 일에 이에 이분의 일이 곱해진 거죠. 자, 얘는 두 개를 곱하면 일이 될 것이고, 얘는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따라서 일과 마이너스 일, 요게 지금 일, 일 있는 거죠. 얘는 뭐가 됩니까? 자, 영이 됩니다. 여기까지 증명을 마쳤습니다. 자, 여기서 지금 오류를 발견할 수 있나요? 만약 여러분들께서 지금 고이 또는 이제 고삼인 학생들이 이 지수 법칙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를 하고 있다면 이 증명 과정에 오류를 발견할 수 있을 것이고, 만약 그렇지 않다면 자, 오류 발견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. 발견하셨다면 자, 이 영상의 댓글에 꼭 그 오류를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